안녕하십니까. 차트 분석 Wonagi의 Wonagi입니다. 오늘은 그 나스닥 지지저항선 그리기부터 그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게 지지저항선이 바로 그으려고 예, 컨텐츠 하나, 동영상 하나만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지저항선을 긋기 위해서는, 신뢰도 있는 지지저항선을 긋기 위해서는 매물대 차트를 아셔야 돼요. 매물대 차트는 여기 나스닥의 요, 여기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요렇게 차트가 나와요. 그러면 매물대 차트를 클릭하고 <clears throat> 매물대 수는 열 개, 열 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확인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캔들을 백이십 개를 보셔야 돼요. 뭐 어떤 분들은 뭐 사백 개, 뭐 칠십 개 이렇게 본다마는 가장 신뢰도 높은 개수, 캔들의 개수는 백이십입니다. 백이십이면 육 개월이에요. 육 개월. 육 개월. 한 달에 이십 일이니까 육 개월의 캔들을 보셔야 됩니다. 백이십 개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clears throat> 우리 나스닥 차트 지금 일봉 차트인데 일봉 차트를 잠깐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당겨 보시면은 폭락이 시작되기 전 나스닥 차트의 캔들은 여기였습니다. 요렇게 지금 매물대 차트가 위쪽에 많죠. 이렇게 매물대 차트가 가장 크게 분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캔들이, 캔들이 이 라인과 이, 이 매물대 차트를 통과해서 내려가면 적어도 빠른 속도로 이쪽까지 빠집니다. 왜냐하면 여기 매물대가 적, 적다는 것은 지지가 적다는 거예요. 자, 볼까요? 쭉쭉 내려가 버리죠. 다시 캔들이 여기, 자, 요거 지우고 다시 올라왔잖아요. 이게 움직이면서 캔들 올라오면서 매물대 차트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면 자, 여기, 아, 여기란다. 죄송해요. 자, 여기서 딱 지지를 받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오겠죠. 여기 십이 퍼센트, 십이 점 오 퍼센트가 있으니까 반등 나왔다가 다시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바로 떨어지거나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현재 상태는 이 위로는 못 올라가요. 그렇겠죠. 왜냐? 막혀 있으니까. 위가 막혀 있거든요. 지금 이 위가 지금 막혀 있잖아요. 그러면 캔들이 상승해봤자 여기입니다. 이 라인 상승해봤자 여기입니다. 여기 다시금 떨어지고 쭉쭉쭉쭉쭉쭉 떨어지죠. 캔들이 올라가봤자 올라가봤자 여기 부딪히죠. 왜냐하면 매물대 차트에 저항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보세요. 와서 올라오죠. 매물대 차트가 십 퍼센트가 넘으면 기술적 반등 거의 끝자락입니다. 제가 더 이상 못 올라간다고 밴드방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 했는데 여기서 다시 또 떨어집니다. 이렇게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자, 보세요. 매물대 차트가 여기 딱 걸려서 캔들이 떨어지니까 쑥 빠져버려요. 그러면 다시금 반등을 하더라도 다시금 반등을 하더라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 차트가 걸립니다. 자, 보세요. 거의 십 퍼센트 넘어가면 기술적 반등이 끝난다 말씀드렸죠. 여기 여기 딱 걸립니다. 이 캔들 여기서부터는 이만큼이 저항입니다. 위가 막혀 있어요. 지금 우리 나스닥은 위가 막혀 있어요. 위에가 이 위쪽이 막혀 있는데 상, 이 캔들 보고 이 장대 양봉 캔들 보고 이제 추세 전환이다, 상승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는 못 간다 했거든요. 글쎄 라고, 이제 추세 전환인가? 글쎄 라고 유튜브 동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이걸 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또다시 딱 이 선에 걸리죠. 위가 막혀 있어요. 위가 위가 막혀 있는데 어떻게 올라갑니까? 맞고 떨어지지. 아니면 횡보하거나.
자, 이렇게 매물대 차트로 지지저항선을 알 수 있는데, 지지저항선을 알 수 있는데 상승의 매물대 차트는 또 다릅니다. 상승의 매물대 차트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이에요. 자, 매물대 차트가 캔들이 매물대 차트 위로 올라왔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지지가 이 지지층이 됩니다. 이 지지층, 여기가 지지층이 됩니다. 그럼 캔들은 여기 이 매물대에 이게 바닥이에요. 바닥. 다시 바닥 매물대가 됐습니다. 바닥 매물대가 완성이 되고 이 튼튼한 바닥을 딛고 점프를 하기 시작합니다. 쭉쭉쭉쭉 올라가죠. 자, 보세요. 이런 바닥 매물대가 이런 상승을 만듭니다. 그죠? 상승하는 매물대와 하락하는 매물대는 다릅니다. 다시금 이 바닥에서 올라오죠. 상승하는 매물대와 하락하는 매물대는 다릅니다. 쭉쭉쭉쭉쭉 보면은 다시금 여기서 매물대 층을 두텁게 만드는 다음에 다시 올라가죠. 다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좀 지우고 상승하는 매물대와 하락하는 매물대가 다릅니다. 이렇게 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또 계속 매물을 쌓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튕겨 올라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만약 여기서 매물대 차트 아래로 빠지면은 캔들은 여기까지 빠질 수 있어요. 빠지죠? 빠졌네요. 이제 거의 끝나가네요. 자, 이렇게 매물대 차트로 백이십 개의 차트로 지지 저항선을 그릴 수 있는데, 여러분 착각하고 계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지지 저항선을 이렇게 딱 그었잖아요. 그러면 이 지금 이만 칠백이십삼이 이렇게 있어요. 이 선을 만약에 그었습니다. 이 선을 그었을 때, 어 잠시만요. 이 선을 그었을 때 여기서 딱 맞고 떨어지느냐, 이렇진 않습니다. 지지 저항은 선은 어느 정도의 구간이에요. 이 구간에 이렇게 있는 거고요. 칠, 이만 칠백이십삼이 이 지지 저항선이 아니라 구간입니다. 구간. 지지 저항 구간이에요.
자, 어떻게 사람이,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저항에 여기서 이백, 이만 칠천, 아, 죄송합니다. 이만 칠백이십삼에서 딱 멈출, 멈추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됩니다. 구간이에요, 구간. 이 구간은 스스로 결정을 하셔야 돼요. 이게 아래 위 이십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아래 위 삼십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래 십, 아래 위 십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구간들이 모여서 지지저항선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나스닥 차트는 여기 위가 막혀 있고 현재 밑에가 없죠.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이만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적어도 여기 이만큼 육십팔 일, 거의 세 달 넘게 넘는 기간 동안에, 세 달이 넘는 기간 동안에 이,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 하다가 이 구간을 위로 튀어 오르면 이제 이 구간이 튼튼한 시멘트 바닥이 돼서 바닥이 돼서 오를 수 있지만, 다시금 이 밑으로 횡, 엄청 길게 횡보를 한 다음 빠져버리게 되면 여기가 또 지붕이 됩니다. 엄청 튼튼한 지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대 차트로 차트를 보면서 지지 저항 구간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매물대 차트 아주 차트를 설정하고 그 구간에서 위로 올라가는지 아래로 내려가는지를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나스닥 차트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지붕입니다. 지붕. 지붕이에요. 못 뚫고 올라가요. 이거를 뚫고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엄청난 거래량과 엄청난 좋은 이슈가 아니면 쉽게 뚫고 올라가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지지저항선 어떻게 그리냐? <clears throat> 우선 하루의 지지저항선 분봉으로 먼저 봅니다. 분봉으로 보는데, 잠시만요. 자, 전환선은 빼고 이것도 백이십 개 만들어 놓고, 매물대 차트를 설정한 다음 <clears throat> 분봉은 큰 분봉부터 내려보세요. 칠백이십 분봉, 열두 시간 봉이죠. 자, 이렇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칸 칸마다 하나씩 그어줘요. 이렇게 큰 칸 칸마다 칸 칸마다 하나씩 딱 그어줍니다. 이렇게 처음에. 그러고 나서 다음 작은 분봉으로 넘어갑니다. 저는 칠백이십 분봉, 오백사십 분봉 이런 식으로 봐요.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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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주면 이 자체가 마디값이 됩니다. 이 자체가 마디값이 돼요. 이거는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하는 게 연습하는 겁니다. 그럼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이렇게 그었을 때 이 매물대층이 십이 퍼센트예요. 오백사십 분봉이 십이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위에 선을 하나 지워주겠습니다. 지워주고 오늘 하루 이만큼까지 못 내려갈 것 같아요. 그죠? 아무리 해도 이만큼까지 못 내려가요. 그러면 여기 지워주고, 오늘 하루 만약에 엄청 하락해서 떨어진다면 만 칠천육백삼십일까지 갈 수는 있겠다. 왜냐, 여기 팔 퍼센트가 있으니까. 그러면 최저점을 여기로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 자, 다시 이렇게 돼서 선을 두 개 지웠어요. 그리고 다시 삼백육십 분봉으로 갑니다. 캔들은 백이십 개 그대로 갑니다. 백이십 개 그대로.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다시 선을 그을 수 있겠죠. 다시 여기 마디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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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디값, 여기 마디값. 자, 그러면 가까운 마디값이, 가까운 지지저항선이 생겼습니다. 가까운 거, 가까운 거, 가까운 거에 생겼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지금 삼백육십 분봉 아래에서는 이 여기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지워요. 지워요. 그리고 가까운 거, 큰 분봉이 더 신뢰도가 높습니다. 지금 만 칠천육백삼십이 큰 분봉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걸 지워요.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자, 여기도 캔들과 가까운 것들 더 신뢰도가 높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지웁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 거도 지우고 하나씩 지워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매물대 가운데 있는 선들 지웁니다. 그러면 세 개가 남아요. 그러면 이렇게 대응을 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요 사이에서는 매매가 조금 힘들 것 같다 라고 판단을 하시고, 자, 만 팔천이백팔십칠 아래로 내려가면 난 매도만 봐야지. 여기에서는 매매를 조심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위로 올라가면 나는 매수만 봐야지, 여기 아래는 매도만 봐야지, 요런 식으로 대응을 짜시고 작전을 짜셔도 되고, 다시 이백사십 분봉을 넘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어? 이백사십 분봉을 보니까 여기는 막혀 있어요. 지붕이죠, 지붕. 그러면 이제 여기는 올라갈 필요가 없을, 없을 것 같습니다. 못 올라가겠죠? 이런 지붕이 있으니까. 이 위로는 상승이 힘들구나. 그러면 여기서 저항받고 하락하게 되면은 난 여기서 매도를 잡을 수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지금 여기에서 남은 게 이 두 선이 지금 가장 있죠. 이 두 선이. 그러면 가장 밑에 선은 이제 지웁니다. 그러면 두 개가 남아요, 선이. 자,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긴 지붕, 여기 매물대가 엄청 많으니까 지붕이, 지붕, 지붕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여기 십팔 점 육 퍼센트가 있습니다. 십팔 점 육 퍼센트의 지붕. 여기는 어이구 죄송합니다, 지워버렸네요. 자, 다시 여기, 여기 이렇게 두 개 있죠? 있었죠? <clears throat> 구간이니까 조금 오차가 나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지붕이 있고 여기서 부딪히면 하락하면은 여기서 매도를 잡든지, 침범 후 하락은 매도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아래로 내려가면 매도만 보시면 되세요. <clears throat> 왜냐? 적어도 이 매물대 지지층까지는 떨어질 거거든요. 만 칠천팔백사십팔 여기까지는 하락할 수 있겠구나. 왜냐, 여기는 매물대층이 적어서 지지 구간이 적으니까요. 자, 이렇게 그어서 또 백이십 분봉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해지죠. 그럼 이 선을 살짝 올려봅니다. 이렇게 올려서, 그리고 좀 더 구간을 내려봐서 축소를 시켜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지구간, 지지저항선이 만들어지죠. 올라가더라도 여기겠구나. 하지만 십사 점 구 퍼센트 작은 분봉으로 내려가면서 내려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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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수록 저항, 아, 지지나 저항이 약해집니다. 큰 분봉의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이렇듯 요렇게 그어서 이제 매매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상승을 하거나 침범 후 하락하면 난 이 자리에서 매도 잡는다. 이 선 아래에서는 매도만 잡는다. 이 선 아래에서는 저 지지가 조금 있, 있어 보이니까 여기서 매도 청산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그 대응 전략, 하루의 대응 전략을 짜서 이제 대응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매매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기다려야 되겠죠. 선이 여기까지, 캔들이 여기까지 올 때까지. 그럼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 언제 올지는 몰라요. 언제 올지는. 언제 올지는 몰라요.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마디값 지지 저항선을 그은 다음에 이제 대응 전략을 짜시면 되십니다. 솔직히 이거는 경험이 많이 필요해요. 많은 경험과 많은 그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다 보면 이것도 늘어요. 확실하게 늡니다. 확실하게 늡니다. 자, 삼십 분 봉을 봤을 때 거의 자, 여기 비슷하게 그어져 있죠. 지금 이렇게 여기 매물대가 이만큼 있으니까. 그리고 다시 육십 분 봉으로 확인을 합니다. 아, 육십 분 봉에서는 지금 이렇게 매물층이 가운데에 있죠. 그러면 한 개 더 그어 볼 수도 있어요. 욕심이 나시면 자, 여기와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어 보시면은 총 다섯 개의 매물대가 생깁니다. 여기서 여기가 저항이겠구나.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져볼 수가 있겠죠. 여기 제일 위에 거 지우고 제일 밑에 거 지우면 이런 식으로 자, 올라갔을 때 난 여기서 매도를 잡아야지. 매도, 분할 매도 시작. 여기서도 분할 매도, 여기서는 이제 매도만. 왜냐? 저항이 있으니까. 지붕에 저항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지 저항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지지저항선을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짤 수 있는 거를 짤 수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더라도 와 이제 간다, 몰라요. 모릅니다. 자, 지금 캔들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죠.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면 매도, 분할 매도 잡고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 매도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이 되면은 여기 선에서 상승하더라도 여기 선에서는 매도를 잡는다. 이 아래에서는 매도, 분할 매도 들어간다. 여기 안에서는 매도만 잡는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짜실 수 있고, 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네요. 이걸 다 보시고 이해하시면 좋겠지만 매물대 차트는 계속 바뀝니다. 왜냐? 캔들이 하나 없어지면서 다시금 매물대 차트가 또 올라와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어, 바뀌는 매물대 차트는 작은 분봉에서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큰 분봉에서는 느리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큰 분봉의 신뢰도가 더 높다는 겁니다. 어, 매물대 차트는 이렇게 사용해서 지지저항선을 그리시는데, 기억하실 거는 백이십 개 캔들 큰 분봉부터 줄을 그어서 내려오면서 줄을 하나씩 없애간다. 캔들과 가까운 곳에서 제일 멀리 있는 것부터 없애, 없애가면서 움직인다. 그리고 매물대 차트의 지붕과 바닥 어디가 막혀 있는지 확인한다. 아, 너무 많은 내용인가요? 진짜 이걸 너무 좀 잘랐어야 되는데 제가 욕심에 이건 여러 번 돌려보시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 번 보세요. 그리고 많이 그어 보셔야 됩니다. 많이 그어 보셔야 돼요, 줄을. 그리고 매물대 차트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오늘 컨텐츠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 아, 아직 매물대 차트 좀 할 게 좀 있는데 이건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그 사랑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자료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우상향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